현존하는 세계 최대의 철불, 하사창동 철조 석가여래 좌상을 조명하는 BBS 뉴스의 기획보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. 하남 천왕사지에 잠들어 있던 철불은 약 백 년 전 서울로 옮겨졌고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되기까지 수많은 곳을 옮겨 다녀야만 했습니다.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.
천년의 철불이 우리 곁에 나타난 것은 불과 백여 년 전입니다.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십육 년 고적사 보고에는 동부면 하사창리 마을에 철불이 남아있는데 옛 한국정부 시대 이왕가로 이동했다고 적혀 있습니다. 그런데 무게 육 점 이 톤의 철불을 당시 어떻게 서울로 옮겼을까? 기록이 전무한 가운데 한강을 통한 뱃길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
이 하사창동 부처님이 나온 그 일대가 덕풍천이라는 개천이 있습니다. 이 덕풍천은 고려시대 때부터 이 운하 역할을 했던 데입니다. 결국은 부처님을 그 뗏목에 태워서.
이후 하사창동 철불은 조선총독부 박물관과 덕수궁 석조전, 경복궁 내 현 국립고궁박물관 등을 거쳐 이천사 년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이전됐습니다. 고궁박물관에서 오십삼 센티미터에 달하는 벽을 헐고 백오십 톤의 특수 크레인을 이용해 지상으로 끌어올려야 하는 등 용산 현장에서 가장 어렵고 중요한 불상이었습니다.
이 철불의 무게가 육 점 이 톤입니다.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팔 점 오 톤으로 설계를 해가지고 어, 여기에 왔을 때는 엘리베이터에, 엘리베이터에 안전하게 유물이 운송될 수 있도록.
하남 천왕사는 고려시대에 크게 번성했으며 조선시대 세종실록에도 등장합니다. 그러나 철불이 어느 곳에 모셔졌는지 등 아직은 밝혀야 할 과제가 더 많아 보입니다.
그러니까 전면적인 발굴이 이루어졌기 때문에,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 천왕사지의 사역이 얼마가 되는지에 대한 거는 구체적으로 좀 확인하기가 어렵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 부분은 앞으로 해결해야 될 하나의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.
기획보도 하남 철불, 다음 주에는 현존하는 세계 최대 철불과 철불이 출토된 천왕사지를 지금 이 시대에 어떻게 보존하고 갖고 나가야 할지 조명하겠습니다. 경기도 하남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.